2020년 4월 28일 빨강지프 영상은 저녁 영업 시작을 알립니다. 카페 오픈하기 전에 도청에 가서 여권을 찾아왔어요. 보통 여권 기간은 10년을 주는데 만든 날짜를 기준으로 하나 봐요. 유효기간이 2030년 4월 23일까지더라고요. 당분간 외국 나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도 9월이 만기라서 미리 만들어 놨어요. 카페가 오전에는 여유롭게 커피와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고요. 저녁에는 영업시간을 늘려서 음식을 하려고 해요. 양고기나 연어회, 피쉬앤칩스 등은 저녁에 야외에서 먹으면 좋을 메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야외에 제가 어제부터 칠하고 만들어 놓았던 테이블을 옆 건물 사장님이 보완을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식물이나 이런 거 잘 모르니까 제대로 심어놓지를 못했나 봐요. 그래서 다시 깊게 심고 그리고 이제 잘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끈으로 묶어 주셨어요. 글쎄, 말이든 식물이든 보니깐요, 옮겨 놓으면 자리 잡을 때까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식물들도 이제 자기가 있던 곳에서 옮겨지면 이사를 하는 건데, 정착하려면 물도 주고 또 관심도 가지고 봐야 되는데, 어제 심어 놓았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다 시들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보강해가지고 잘 심어 놓고 물도 듬뿍 주고, 가운데 파라솔 꼽은 곳에 이제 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흙을 넣고 노란색 꽃도 심었어요. 위에 띄워놓은 영상 보면 어느 정도 마무리된 거를 볼 수 있어요. 끈으로 아이비를 잘 둘러서 묶어 놓았고, 가운데 부분에는 노란색으로 작은 꽃들이 보이죠? 글쎄, 가치를 따진다 그러면 큰 돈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어마한 노력을 한 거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제가 직접 해보고 그리고 직접 앉아보고 이러면서 함께 느낄 수 있는 소소한 행복, 이런 걸 소확행이라고 하겠죠. 카페의 내부하고 외부가 굉장히 대조적이에요. 속안에는 좀 차분하고 밖에 나오면 강렬한 빨간색으로 해서 조금은 튀어요. 제가 저녁에 영업을 하려고 안팎으로 단장을 하고 있는데요. 글쎄, 저녁에는 아무래도 야외에서, 하지만 아직은 바람이 조금 차가워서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요. 낮에는 햇살이 너무 좋아서 밖에가 되게 좋아요. 밤낮으로 따뜻한 날씨가 계속 될 거니까 이제 데크 깔아놓은 이곳에 냉장고를 들여놓고 야외에서 식사하는 준비를 밖에서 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하려고요. 카페를 정리하고 나온 시간이 대략 7시 정도 됐어요.
매일 다른 하늘이지만 오늘 번영로의 하늘은 핑크풋으로 물들어 있어요. 오늘 제가 보낸 하루는요, 바쁜 날과 안 바쁜 날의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내일 해야 할 일을 생각하면서 가요. 내일은 제가 주로 쓰는 맵이 티맵이에요. 그런데 네이버 지도나 구글 그리고 카카오 맵에도 저희 주소를 올리려고 해요. 빨강지프로 검색해 주세요.